여러분, 코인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1, 2%씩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레버리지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몇 번만 거래를 해도 10%에서 20%씩 시드가 줄어든 것을 보고, 변화가 나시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OKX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른 영상에서는 설명을 안 해주는 누구나 매매로 수익을 낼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 기서 집중 해 주세요. 제가 여러분 들 모두 국내 에서. 최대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부정 그 댓글에 남겨놓을 링크가 있습니다. 그걸로 가입 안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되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그 댓글 링크로 들어가서 조역은 사우스코리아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체크박스 체크해서 넥스트 눌러주시고 컴펌을 눌러주세요. 이메일 입력해주시고 아래 레퍼럴 코드 확인해서 사인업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했던 메일에 도착해 있는 인증 코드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 번호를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코드 도착하면 입력해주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사우스 코리아 선택해주시고요. 체크 박스 체크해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세요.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의 글자 이상에, 한 개의 숫자와 대문자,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하고요. 그러면 KYC 인증은 모바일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OKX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해주세요. 아래 로그인 눌러서 로그인을 해주시고, 선택표 담겨서 포즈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테스키 과정은 넘어가 주시고, 중간에 배리파이드 눌러서 KYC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서스코리아 확인해서 넘어가주시면 여러 신문 인증 수단이 나오는데 저는 신분증으로 하겠습니다. 넥스트 클릭해서 신분증 정면부터 프레임에 맞추면 자동으로 촬영이 되고요 뒷면 사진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인의 얼굴을 프레임에 맞춰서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고 완료 되었다면 홈에서 아까 눌렀던 버튼 눌러주시고 넘어가서 자동으로 정보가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확인해주시고 넘어가주세요. 이제 주소 입력을 스트리트 주소에 도르명을 영어로 입력을 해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나오는 주소 선택해서 완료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좌측 상단에 있는 버튼 클릭해 주신 다음에 프로필에 들어가서 시큐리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센티케이 터앱 눌러주시고 밑에 나오는 버튼 클릭해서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와 이메일로 오는 것까지 입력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오는 코드를 카피키 눌러주시고 컨티뉴 눌러주신 다음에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우측 하단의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BX 키에는 아까 복사한 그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6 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다시 OKX 어플로 돌아와서 이 OTP 코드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입출금 및 거래까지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OKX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관 거래법상 원화의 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돼서 미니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OKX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우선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여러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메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로 넘어가 주도록 할 거고요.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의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상단에 보이는 코인명 신불 검색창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시고요. 알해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 눌러서 넘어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해주시고 상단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나누면 안넘어오지 하시는 분들은 문화인증하고나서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 주소에 OKX의 지갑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만 OKX로 설정을 해서 수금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채널인증하기 눌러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사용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을 확인해 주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OKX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OKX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어떻게 옮겨주실 수가 있을까요? 바로 저쪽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 버튼 눌러서 눌러주신 다음에 선물거래창으로 우선 넘어가주시고요. 여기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프롬펀딩에서 투트레이딩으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맥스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주시고 트랜스퍼 눌러주시게 되면 그 헤더를 선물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텐데 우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 이름 눌러서 붙여 눌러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어떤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해주셔야 하는데 레버리지는 몇 배로 설정을 해야 할까요? 비율의 레버리지를 경우에 청산당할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 정도로 설정을 해주셔야 한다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리미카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적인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시장가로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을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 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축측 하단에 분 포지션 눌러서 포지션 상태 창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t p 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 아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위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 가격에 코인이 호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뤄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측에 있는 포지션 TPSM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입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주. BTN을 움직여서 설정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지에 있는 클로즈 버튼 눌러서 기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코인다 똑같이 거래해 주실 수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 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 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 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사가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QX와 트레이딩 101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상 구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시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